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이 핵심적인 정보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미리입니다. 자, 간밤에 특히 어제 제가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이 코인들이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걸 보고 저희 소통방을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역시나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익 인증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자, 밤 열두 시가 넘었지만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돈을 벌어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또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더라고요. 자, 이번 영상 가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 가스의 가격도 지금 삼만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이 가스코인의 목표가, 그리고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가스처럼 폭등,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까지 영상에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일월 사일에도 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에도 이렇게 영상을 올렸어요. 끝나지 않은 호재가 있으니까 이제는 제 말 들으셔라 <laughs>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지금 제가 영상에 담는 이야기들을 제가 저희 카톡방에다가 미리 더 먼저 공유를 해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이나 이야기들을 좀 빠르게 제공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현재 뭐 간밤에도 그랬고 이 가스코인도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매도를 조금 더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 난 이 정도면 됐다 하면서 네, 수익으로 현금화 시키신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들도 투자를 해보셔서 알겠지만 이 매수, 이 매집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단 십 퍼센트라도 내가 수익을 연결시키고 싶다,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받고 매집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저희 카톡방에서는 뭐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높은 상승만큼이나 두려워하시는 이 하락, 이 리스크 관리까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좀 다양한 정보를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세요. 카톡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를 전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카톡방에서 수익을 다 챙겨갈 수 있고, 혹은 뭐 영상을 본 다음에 이제 연락이 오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려서 이제 입장을 하잖아요. 좀 늦게 들어오셨던 분들도 가스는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상승세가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제가 계속 기회가 있다, 그러니까 내 말을 <laughs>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이런 종목만 하나 알고 잡을 수만 있어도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맛이 날 텐데, 자, 이더리움 클래식도 어제 많이 올랐고요. 지금 상승세를 보이면서 좀 활기가 다시 드러나고 있다. 근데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을 때 누구나 다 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 더 늦지 않게끔 선택하셔서 조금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세요. 자, 어쨌든 그럼 다시 가스코인으로 돌아가서 가스코인 지금 삼만 원 넘었는데 여기서 더 상승하나요? 더 끌고 가도 되나요? 이렇게 맨날 물어보시는데 이때도 물어보셨고 이때도 물어보세요. 이때도 당연히 물어봤고요. 자, 하지만 여전히 또 여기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가스의 호재 아직 살아있는지를 봐야겠죠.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중국 코인인 가스코인, 이 중국과 미국 정상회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서 움직이는 요소도 크다 또 말씀을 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 미국, 중국 긴장 풀릴까 하면서 기사가 나왔어요. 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옐런 장관이 허 부총리와 양자회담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러니까 이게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앞두고 이 두 분이 만나는 거예요. 구 일에서 십 일이죠. 자, 이번 만남에서는 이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기 전에 중요한 내용들, 주요 내용들을 미리, 미리 중요합니다. 미리 다룰 예정인데 이 회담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정상회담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방향을 알 수가 있어요. 예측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내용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우리의 기대감, 불안감 만들어서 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이 회담의 내용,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나눈 내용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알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저는 실시간으로 보면서 혹은 해당 자료들 수집해서 번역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카톡방, 이 선정보 공유방에 미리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 대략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이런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대비를 해야 된다. 이에 따라서 어떤 종목들의 영향을 받을 것이다 까지 정리를 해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렇게 섹터를 나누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게 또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 코린이 여러분들은 조금 더 손쉬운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팩트적인 내용 간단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쨌든 미국과 중국의 회담의 내용들, 사전 회의 내용 좀 미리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고요. 조금 더 빠르게 실시간으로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좌지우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릴 때 나도 같이 그때 몰리면 그만큼 확률은 떨어져요. 여러분들도 해보셔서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가스코인의 타점, 목표가까지 함께 나눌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이 금요일인데 우리가 또 주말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도 가스코인 얘기하면서 주말에 더 바쁠 것이다. 이 상승은 이어갈 거고 주말에 터지는 종목들 추려서 같이 함께 나눴습니다. 요거까지 함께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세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뒤에 카톡방 링크 전송을 해드릴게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카톡방에서 이야기를 진행하겠고요. 가스코인 지금 삼만 원 넘었는데 정말 이제는 늦지 않게 서두르세요. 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